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삭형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남자들의 필수템 가방 종류별 총정리인데요. 스마트폰이 생기면서 과거보다 소지품이 좀 줄어들긴 했어도 남자들의 패션에 있어서 가방의 중요성은 꾸준히 있어 왔는데요. 왜냐하면 소지품을 호주머니에 왕창 넣어서 다니게 되면 바지핏이 망가지기 때문에 외관상 좋지가 않죠. 쉽게 빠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외출할 때 짐이 어느 정도 있으시다면 스타일별로, 용도별로 상황에 맞는 가방을 가지고 있으면 확실히 도움이 되는데요. 오늘 컨텐츠에서는 가방의 트렌드에서 간략히 다뤄보고 학생분들이 구매하기 좋을 갓성비 브랜드 제품부터 한 번쯤 돈 모아서 지를 만한 명품 브랜드 제품까지 다양한 브랜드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번 컨텐츠에서 명품까지 다루는 이유는 가방만큼은 매일 데일리로 들고 다니기 좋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투자를 해놔도 활용도가 매우 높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남자들의 가방 트렌드의 변화부터 바로 함께 보러 가시죠. 최근 오 개년의 남자들의 가방 트렌드 변화부터 살펴보자면요. 이천십칠 년에는 본격적으로 어글리 슈가 등장을 해왔죠. 하이엔드 스트리트이 전세계를 강타했었습니다. 스트리트 붐이 일면서 유행을 했던 패션 아이템은 바로 슬링백인데요. 구십 년대 유행했던 fanny bag과 sling bag이 트렌드 아이템으로 부상을 하면서 연예인들의 공항 패션으로도 정말 자주 보였었죠. 덕분에 길거리에서도 sling bag을 활용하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에 본격적으로 들어서면서 미니멀한 무드의 브랜드들이 슬슬 유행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마르지엘라의 미니 크로스백이 본격적으로 유행을 하기 시작하면서 남자들도 미니백을 드는 게 어색하지 않은 시대가 본격적으로 들어섰습니다. 이천이십 년대부터는 전체적으로 가방의 실루엣이 완전 크거나 완전 미니백이거나 중간이 없었는데요. 이때 다양한 브랜드에서 빅 사이즈의 메신저백, 토트백, 백팩 같은 아이템들을 쏟아냈었죠. 국내 브랜드에서도 oversizing된 실루엣의 가방을 쉽게 볼 수가 있었고요. 미니멀한 무드가 쭉 이어지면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르메르의 크루아상백이나 더 로우의 바나나백처럼 곡선이 들어간 실루엣의 hobo bag이 유행을 했는데요. 보테가 베네타의 카세트백처럼 가로가 긴 형태의 미니백 실루엣이 올해까지 트렌드로 이어지고 있고요. 올해는 특히 검정색뿐만 아니라 컬러 플레이가 들어간 미니백 쪽으로 트렌드가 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가방은 아무래도 다른 아이템들에 비해서는 유행의 변화 추이가 느리게 변화하는 만큼 거시적인 큰 그림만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천이십이 년 지금 굳이 살 필요 없는 아이템을 꼽자면 슬링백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패션 아이템으로 주목할 만한 아이템을 찾으신다면 미니백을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팩이나 토트백, 메신저백 같은 아이템들은 유행에 상관없이 쭉 가는 아이템들이니까 무난한 가방을 찾으신다면 오래 쓸 수 있는 아이템 괜찮은 걸로 하나 건져가시면 좋겠죠? 첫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잔스포츠의 슈퍼브레이크인데요. 잔스포츠는 천구백육십 년대 탄생한 브랜드로 가격대도 저렴하고 유행을 안 타서 신발로 치자면 컨버스처럼 활용할 수 있는 백팩 브랜드죠. 생활방수가 가능한 육백 데니어의 recycle 폴리에스터 소재를 사용했고요. 폴리 소재를 사용한 만큼 무게가 가볍습니다. 가로 삼십삼, 세로 사십이, 폭 이십일 센티미터라서 적당한 크기에 적당한 가격대라서 학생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내가 평소에 짐이 많은 좀 보부상 스타일이다 하시다면 좀 더 크기가 큰 백팩을 찾으셔야겠죠. 그렇다면 빅캠퍼스를 대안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소개할 브랜드는 이스트팩의 패디드 파커인데요. 이스트팩도 백팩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지도 높은 브랜드라고 생각해요. 저의 학창시절에도 함께 했었던 만큼 천구백오십 년대 초반부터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패디드 파커는 이스트팩 하면 생각나는 스테디셀러 아이템이고요. 폴리아미드 백 퍼센트로 제작이 되어서 무게도 가볍고 생활방수도 충분히 되는 아이템이에요. 가로 삼십, 세로 사십, 폭 십팔 센티미터로 잔스포츠보다는 조금 크기가 작아졌고요. 체구가 좀 작으신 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좋겠네요. 체구가 좀 크신 분들은 빅 사이즈를 대안으로 가져가시면 좋겠죠. 참고로 이스트팩의 패디드 파커는 다양한 무늬, 다양한 컬러가 있으니까 꼭 블랙 말고도 취향껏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브랜드는 네이키드니스의 앱솔루트 백팩인데요. 네이키드니스는 가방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domestic 브랜드인데 실용적인 수납 파우치가 돋보이는 브랜드예요. 제가 대학생 때도 이 브랜드 제품을 즐겨 들었었는데요. 속을 보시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죠. 가격대가 좀 더 올라간 대신 수납 공간이 많아서 평소 들고 다닐 수 있는 아이템 개수가 좀 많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랄까요? 육백십 데니어의 코듀라 원단을 사용해서 내구성이 좋고 생활방수가 가능하게끔 만들었다고 합니다. 가로 삼십이, 세로 사십팔, 폭 이십 센티미터로 크기는 꽤 크다고 할 수 있겠네요. 노스페이스 빅샷은 백팩하면 생각나는 스테디셀러 모델이지 않나 싶은데요. 노스페이스는 아웃도어 브랜드이기 때문에 내구성과 활동성, 수납성 모두를 만족시키는 가방을 만들죠. 그중 빅샷은 특히나 유명한 모델이고요. 스트리트 패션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죠. 무게는 천이백이십 그램으로 적당히 좀 있는 편이고요. 가로 삼십사, 세로 오십사, 폭 십구 센티미터로 특히 세로로 긴 디자인이에요. 키가 작으신 분들보다는 좀 덩치가 있으신 분들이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블랙만 있는 건 아니니까 평소 스타일링에 맞춰서 컬러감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블랙만 찾으면 조금 칙칙해 보일 수 있으니까요. 지금까지는 학생분들을 위한 백팩을 추천드렸다면 지금부터는 사회인들을 위한 백팩을 추천드려 볼게요. 질스튜어트 뉴욕 액세서리의 마티아스 가죽 백팩인데요. 질스튜어트 뉴욕 액세서리는 대기업 엘에프 계열의 액세서리 브랜드로 가죽 가방을 특히 심플하게 잘 만드는 편이에요. 전체적으로 심플한 디자인에 천연소 가죽을 사용했기 때문에 굳이 브랜드를 티내지 않으면서 좋은 소재에 오래 쓸 가방을 찾으시는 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감도 고급스러운 블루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적당한 가격대에 고급스러움을 즐길 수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합니다. 속에는 지퍼로 된 파우치가 앞뒤 두 개로 된 공간이 있어서 노트북이 필수인 요즘 시대에 안성맞춤인 가방이 아닐까 싶네요. 천연 소가죽인 만큼 무게도 너무 무겁지 않고 가로 삼십, 세로 사십이, 폭 구 점 오 센티미터로 적당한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만약 명품 쪽에서 찾으신다면 몽블랑의 사토리얼 백팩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몽블랑 하면 사실 만년필로 유명하긴 한데 패션계에서도 가죽을 특히 잘 취급하는 준명품 브랜드로 알려져 있죠. 배우 박서준 씨가 드라마에서 메고 나와서 국내에서도 인지도를 매우 높인 가방이기도 합니다. 사피아노 가죽 재질을 사용해서 스크래치에도 강하면서 형태도 잘 잡아줘요. 모던한 디자인으로 클래식한 룩에도 잘 어울리고 삼공사공 남성분들이 특히 좋아하실 만한 깔끔한 디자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이즈는 가로 삼십이, 세로 사십육, 폭 십칠 센티미터로 가격대에 따라서 천연 가죽이 사용이 됐으며 무게도 준수합니다.
이번엔 토트백 추천을 시작해볼게요. 매드고트의 dual top 캔버스 토트백인데요. 저도 소장하고 있는 제품인데 매드고트는 브랜드 네이밍 그대로 염소 가죽을 사용해서 가방을 만드는 브랜드죠. 컨버스 재질의 염소 가죽을 사용을 해서 같은 블랙이지만 소재 질감의 차이를 준 디자인이겠고요. 가죽 소재의 튼튼함과 컨버스의 경량성을 잘 버무려 만든 토트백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다만 써본 입장에서 유일한 단점이라면 먼지가 좀 많은 장소 같은 경우에는 컨버스 부분에 먼지가 조금 묻어 나오더라고요. 그거 말고는 지금까지도 잘 쓰고 있는 제품이긴 합니다. 가로 삼십구, 세로 삼십육, 폭 십이 센티미터로 노트북을 들고 다니기에도 괜찮은 크기가 되겠네요. 천연 소가죽 백 퍼센트를 찾으신다면 도프제이슨의 cowhide 토트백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도프제이슨은 가죽 아이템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domestic 브랜드로 가죽 퀄리티가 확실히 괜찮은 브랜드라서 자주 추천을 드리죠. 토트백은 확실히 천연 가죽을 사용하게 되면 페이크 레더에 비해서 더 오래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페이크 레더는 손잡이 부분이 특히 잘 뜯어지기 때문에 금방 뜯어져서 없어 보이죠. 깔끔 심플 모던한 디자인이라서 남자분들이 선호하는 깔끔한 디자인이지 않나 싶고요. 가로 삼십육, 세로 삼십칠, 폭 오 센티미터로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기 때문에 노트북은 십사 인치까지만 들어갈 거예요. 조금 더 가격대를 높여보면 헤지스의 블랙 로고 배색 소가죽 토트백인데요. 헤지스 액세서리도 엘에프 계열의 브랜드라서 가죽 가방을 잘 만들기로 유명하죠. 다만 디자인은 거기서 거기니까 일, 이 년 정도 지난 아울렛 제품을 구매를 하시는 게 가성비 좋게 토트백을 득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천연 소가죽에 사피아노 재질로 가공한 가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사피아노 재질 특징이 형태를 잘 잡아서 각을 잘 지켜주면서 스크래치에도 강하다는 특징이 있죠. 가로 삼십삼, 세로 삼십육, 폭 팔 센티미터로 노트북은 십사 인치까지 수납이 가능할 것 같네요. 아메리칸 캐주얼 스타일을 즐기시거나 클래식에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이라면 포터의 탱커 투웨이 토트백을 주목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포터는 천구백육십이 년 가죽장인 브랜드 요시다 컴퍼니의 브랜드로 바늘 한 땀 한 땀에 영혼을 담는다라는 뜻의 일침 입혼의 장인정신이 있어서 매니아층이 상당히 두터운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내구성이 특히 좋다고 알려져 있죠. 포터 탱커 투웨이 토트백은 엠에이 원 자켓을 모티브로 개발한 오리지널 원단을 사용했다고 알려졌는데요. 나일론 twill에 폴리코튼 그리고 나일론 총 세 가지 층으로 구성된 원단을 사용을 해서 튼튼하면서도 부드러운 촉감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엠에이 원 자켓을 모티브로 제작된 만큼 안감은 레스큐 컬러를 사용을 해서 주황색을 사용을 했죠. 한번 사는 거 오래 쓸 수 있는 튼튼한 토트백을 찾으신다면 눈여겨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명품 토트백으로 넘어가 보죠. 토트백에서 명품을 찾으신다면 생로랑의 쇼퍼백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삼장식 디자인이 들어간 토트백의 근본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죠. 해마다 나오는 디자인이긴 하지만 그만큼 생로랑 토트백 하면 생각나는 클래식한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생로랑은 프랑스의 명품 패션 브랜드로 와이에스엘 로고로도 알려진 브랜드인데요. 생로랑 파리스라고 각인된 로고를 제외하면 깔끔한 블랙 컬러의 송아지 가죽이 사용된 토트백이죠. 속에는 분리 가능한 지퍼 파우치가 있어서 귀중품을 수납하기에도 괜찮은 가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로 삼십육, 세로 삼십구 점 오, 폭은 십사 센티미터로 십오 인치 노트북까지 수납 가능한 크기가 되겠네요. 클래식한 디자인 말고 좀 더 트렌디한 디자인을 찾으신다면 엔에스 토트백을 눈여겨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참장식 디자인의 변화를 줬는데 가죽으로 감싼 padlock 자물쇠가 눈에 띄죠. 다음으로 소개할 브랜드는 구찌인데요. 인터로킹 G 미디엄 토트백입니다. 구찌는 너무나도 유명한 이태리의 명품 브랜드죠. 구찌의 iconic한 지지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화려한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명품 이왕 사는 거 눈에 확 띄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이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방 입구는 자석으로 되어 있고 탈부착 가능한 스트랩이 있어서 숄더 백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디자인입니다. 평소에 스타일이 심플한 편이라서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는 걸 선호하신다면 눈여겨보시면 좋을 디자인이죠. 가로 삼십육, 세로 삼십팔 점 오, 폭 십이 센티미터로 십오 인치 노트북까지 아슬아슬하게 수납 가능한 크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요즘 정말 핫한 브랜드 보테가 베네타의 아르코 토트백인데요. 보테가 베네타는 다니엘리가 디렉팅에 참여한 이후로 보테가의 시그니처라고도 할 수 있는 intrecciato filati 기법을 볼드하게 디자인을 해서 유명세를 얻었는데요. 브랜드 로고가 없어도 브랜드의 핵심 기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굳이 로고가 없어도 가치를 알아볼 사람은 다 알아보는 그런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요즘 느낌의 intrecciato 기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디자인도 상당히 트렌디한 토트백이라고 할 수 있죠. 송아지 가죽을 사용해서 겉감이 상당히 부드러울 것 같고요. 내부에는 스웨이드 안감까지 덧대서 내부 질감까지 신경 써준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가로 사십육에 세로 삼십사 점 오, 폭 십일 센티미터로 가로폭이 좀 여유롭게 나온 토트백이에요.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브랜드는 펜디의 피카부 토트백입니다. 펜디는 이태리의 하이엔드 명품 브랜드로 세계적인 명품 그룹 엘브이엠에이치에 소속이 되어 있죠. 피카부백은 이천구 년 처음 출시된 이후 펜디의 시그니처 라인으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국내에서도 김희애, 염정아, 한예슬, 김연아, 고소영, 수지, 송혜교, 이보영 등 탑스타들이 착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국내에서도 인지도를 쌓았죠. 피카부 아이씨유 미디엄 백 같은 경우는 남자가 활용해도 손색 없을 정도의 깔끔한 디자인이죠. 컬러도 여섯 가지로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양쪽 외피를 좀 까서 들 수 있는 디자인이 시그니처고요. 내부에는 탈부착 가능한 파우치가 있는데 펜디의 시그니처라고도 할 수 있는 에프에프 모노그램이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펜디의 no sale 정책이 적용된 아이템이라서 가치가 떨어지지 않고 매년 가격이 상승하는 펜디의 대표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 가격대가 산으로 갔었죠. 다시 저렴한 에코백 추천으로 돌아왔는데요. 캉골의 eco-friendly bag입니다. 에코백 가면 생각나는 브랜드 중에서도 캉골 있죠. 캉골은 천구백삼십팔 년 잉글랜드에서 시작한 역사 깊은 브랜드로 캥거루 모양의 브랜드 로고가 시그니처죠. 비틀즈, 오아시스 등 많은 영국 셀럽들이 착용하면서 유명해진 브랜드고요. 가격대도 그렇게 비싸지 않으면서 귀여운 시그니처 로고가 있는 디자인이라서 학생분들이 가볍게 활용하기 좋겠죠. 가벼운 캔버스 소재에 스티치 포인트가 들어간 디자인이고요. 내부에는 지퍼 포켓이 있고 가로 삼십칠, 세로 사십 점 삼, 폭 칠 센티미터로 크기도 준수하네요. 브랜드 로고가 은은하게 보이는 에코백을 찾으신다면 리의 빈티지 로고 로코 포켓 에코백은 어떠실까요? 데님으로 유명한 리인 만큼 마치 청바지처럼 리의 브랜드 가죽 탭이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포켓도 귀엽게 달려있죠. 데님 소재로 제작이 되어서 데일리로 들고 다니기에도 좋겠고 가로 삼십칠, 세로 사십, 폭 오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입니다. 색다른 질감을 찾으신다면 코듀로이 에코백은 어떠실까요? 이제는 패션 브랜드로 탈바꿈한 코닥의 에코백인데요. 코듀로이 소재로 제작이 되어서 질감이 상당히 특이하죠. 참장식이 마치 자그마한 파우치처럼 되어 있어서 에어팟 같은 작은 소지품을 담기에도 좋겠고요. 귀엽게 포켓 패치까지 들어가 있죠. 가로 사십팔, 세로 삼십오, 폭 칠 센티미터로 보부상 스타일이 들고 다니셔도 괜찮을 만한 크기네요.
작년에 굉장히 유행했던 토트백이죠. 아페쎄의 로라 토트백인데요. 로고 플레이가 들어간 토트백을 찾는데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의 토트백을 들고 싶다 하면 생각난 아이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로 아페쎄는 프랑스의 기성복 브랜드고 데님이 특히 인지도가 있어요. 데님 소재 에피씨 특유의 로고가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속에는 작은 파우치 정도 있습니다. 가로 삼십일, 세로 삼십칠, 폭 팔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를 가졌네요. 이미 국내에서도 입소문을 탄 브랜드라서 아는 분들은 아는 브랜드라고 생각하는데요. 영국의 디자이너 브랜드 마가렛 호엘의 세컨 라인인 엠에이치엘의 로고가 각인된 에코백이죠. 예전에는 일본에서 구할 수 있었지만 요즘에는 국내에서도 매장이 생겼어요. 심플 미니멀한 디자인이고 깔끔하게 로고 플레이가 들어간 에코백을 찾으신다면 눈여겨보시면 좋을 아이템입니다. 코튼 백 퍼센트로 제작된 원단이고요. 가로 사십오 점 오에 세로 사십이 센티미터로 크기가 꽤 있죠. 이번엔 메신저백을 소개해볼 차례인데요. 하아카이브의 아크 블랙 메신저백, 무신사에서 꾸준히 일 위를 지키고 있는 제품이죠. 국내 디자이너 가방 브랜드인 하아카이브의 제품인데 저도 소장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요즘 트렌디한 hobo bag shape을 가지고 있고 얘는 진짜 보부상 스타일로 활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크기도 꽤나 큼지막해요. 속에도 내부 포켓이 있어서 수납 공간이 꽤나 여유롭고 노트북을 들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심플 미니멀한 디자인이라서 나일론 소재로 제작이 됐어요. 무드에 맞게 활용하기 좋겠네요. 다음은 메신저백의 정석이라고도 할 수 있는 디자인인데요. 에스에스알엘의 듀얼 포켓 메신저백이죠. 참고로 에스에스알엘은 모델 주우재님이 디렉팅을 맡고 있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디자인은 정석적인 two pocket에 버클이 들어간 디자인이에요. 크기가 좀 상당히 있는 편이라서 짐을 좀 많이 들고 다녀야 하는 학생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구성도 괜찮더라고요. 속에 수납 공간도 있으면서 사이드 지퍼가 있어서 물건을 꺼내기도 편하고요. 속에 내용물이 없어도 모양을 잘 잡더라고요. 가로 사십, 세로 삼십, 폭 십사 센티미터라 크기는 꽤 여유롭습니다. 다음 타겟은 메종미네드의 버클 스트랩 hobo bag인데요. 메종미네드는 락시크를 추구하는 domestic 브랜드인데 이따금씩 패션 소품도 잘 만들어내더라고요. 요즘 유행인 곡선이 들어간 디자인의 hobo bag이고요. 왕버클이 하나 들어가 있죠. 왕버클이 포인트가 되어서 미니멀한 디자인에 포인트로 활용하기에도 괜찮을 만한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크기는 꽤나 여유롭게 나왔고요. 평범한 메신저백이 좀 싫으시다면 눈여겨보시면 좋겠죠. 가격대를 좀 더 올려보자면 브래디백의 아리엘 트라우트 fishing bag이 있는데요. 브래디백은 백삼십 년 역사를 자랑하는 영국의 가방 전문 브랜드로 영국 장인들에 의해서 핸드메이드 방식으로 제작이 되는 만큼 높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낚시 가방이라는 originality가 있기 때문에 표면에 방수 가공이 들어간 원단을 사용했다고 해요. 컨버스 소재와 가죽이 들어간 디자인으로 상당히 귀여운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로 삼십팔에 세로 이십팔, 폭 십 센티미터로 크기도 꽤나 있는 편이죠. 이제는 컬렉션 브랜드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파리지앵의 감성을 담은 미니멀 브랜드 르메르의 크루아상 백인데요. 마치 크루아상처럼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 아닐까 싶고요. 부드러운 양가죽 소재가 들어가 있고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아서 수납 공간이 많진 않더라고요. 다만 르메르 브랜드에서 추구하는 미니멀리즘 감성이 너무나도 예뻐서 확실히 그 감성으로 인기가 있지 않나 싶고요. 간단한 수납 공간 정도 필요하면서 스타일링적인 부분을 먼저 신경 쓰는 힙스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네요. 크기는 가로 이십팔에 세로 십육인데 그마저도 곡선이 들어가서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다음은 프라다의 리나일론 large padding shoulder bag인데요. 프라다가 독자 개발한 지속가능한 소재인 리나일론 소재를 사용한 아이템인데요. 프라다가 추구하는 지속가능한 패션이라는 키워드에 공감을 하고 심플한 디자인의 브랜드 각인 정도로 포인트를 주고 싶은 디자인을 찾으신다면 눈여겨볼 만한 모델이죠. 오히려 어떤 분들은 화려한 디자인보다 지금처럼 깔끔하면서 명품 브랜드 티를 낼 수 있는 디자인을 선호하시더라고요. 가격대는 있지만 심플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질리지 않고 오래오래 데일리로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은 로에베 퍼즐백입니다. 로에베도 약 백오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스페인의 명품 브랜드인데요. 가죽 장인들의 모임으로 시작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가죽 제품이 특히 유명하고 엘브이엠에이치 소속 명품 브랜드죠. 퍼즐백도 매 새롭게 디자인이 조금씩 바뀌어서 나온다고 하는데요. 원단을 퍼즐처럼 이어붙인 게 시그니처 디자인이고 국내에서는 박보검씨가 청춘기록이라는 드라마에서 메고 나와서 주목을 받았다고 합니다. 로에베 특유의 고급스러운 무드가 있는 디자인이고요. 뚜껑 부분에는 로에베 특유의 각인이 새겨져 있죠. 명품 브랜드의 아이코닉한 디자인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명품 로고가 굳이 티가 나지 않아도 세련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는 클러치백까지 소개해보고 마무리해볼게요. 일수꾼 이미지가 있어서 호불호가 좀 갈리는 아이템이긴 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찾으실 분들은 찾으시더라고요. domestic 브랜드에서는 제가 찾아보니까 가장 깔끔한 디자인이라고 생각해서 가져왔는데요. 가방을 전문으로 만드는 domestic 브랜드 파인드 카푸어의 클러치백이에요. 다양한 컬러가 있고 십만 원 미만으로 구매할 수 있는 모델도 있어서 클러치백에 입문을 하신다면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명품으로 넘어가서 클러치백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명품 브랜드 톰 브라운이 있죠. 톰 브라운은 다들 아시다시피 포바랑 알더블유비 그로글랭이 유명한 미국의 명품 브랜드인데요. 양아치들이 많이 입었다라는 브랜드 이미지 때문에 국내에서는 이미지 타격을 조금 입긴 했으나 그래도 좋아할 사람은 좋아할 만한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주로 클래식 수트를 만드는 브랜드로 알려져 있고요. 톰 브라운 클러치가 유명해진 이유는 아무래도 클러치백 자체가 수트랑 매치하기 좋아서 그런 것 같고요. 톰 브라운의 페블 클러치는 워낙 시그니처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데 톰 브라운 특유의 시그니처 그로글랭 루프 탭이 달려있고 캐비아 질감으로 가공이 되어서 생활 스크래치에도 강한 편이기 때문에 그만큼 내구성도 괜찮은 아이템입니다. 에이포보다 살짝 큰 크기라서 아이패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크기라고 하네요. 남자들이 살만한 클러치백 하면 생각나는 로망 브랜드, 근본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남자들의 필수템 가방 종류별 총정리 컨텐츠를 진행해봤는데요. 대략적인 트렌드까지 알고 가신다면 올해 쇼핑하는 데 있어 실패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안 다룬 아이템 중에 미니백이 있었죠. 다음 컨텐츠에서는 미니백을 실물 리뷰로 준비해봤는데요. 미니백 대량 리뷰가 바로 다음 컨텐츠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